오늘은 한번 레버리지 이티에프에 대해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레버리지가 레버리지가 아닌 종목들보다 좋다 안 좋다 딱히 잘라 말씀드리기는 애매하고 각자의 투자 성향에 따라 좋고 나쁨이 상대적으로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전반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스닥 백 지수에 대해 레버리지 상품들에 대해 말씀을 드릴 텐데 우선 티큐큐큐가 있습니다. 아마 모르시는 분들은 안 계실 것 같은데 모르시는 분들도 상관없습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나스닥 백 지수의 세 배 레버리지 상품이겠습니다. 레버리지라 함은 쉽게 말해 나스닥 백 지수가 십 퍼센트 오르면, 물론 괴리율 등이 있긴 하겠으나 무시하고 말씀드리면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는 QQQ 이티에프는 십 퍼센트 오르지만 세 배 레버리지가 걸려있는 티큐큐큐는 삼십 퍼센트 오릅니다. 여기까지 얘기만 듣고 이 상품 대박이다 라고 생각하시진 마시기 바랍니다. 티큐큐큐를 내놓은 자산운용사는 프로쉐어스이고 이 자산운용사에서 TQQQ 외에도 나스닥 백 지수의 두 배 레버리지 상품인 큐엘디 이티에프도 내놓았습니다. 티큐큐큐와 원리는 같고 레버리지만 두 배인 상품이겠습니다. 큐큐큐의 세 배 레버리지 상품인 티큐큐큐도 그렇고 큐엘디도 그렇고 운용 수수료는 영 점 구오 퍼센트로 상당히 높습니다. 스왑 형태의 파생 상품들도 레버리지 특성상 담아야 하고 이런저런 금융 비용들이 있으므로 운용 수수료 영 점 구오 퍼센트 안에 이 모든 비용들이 다 들어있는지 확신은 안 서지만 어차피 레버리지 상품은 수수료 보고 거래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참조로 세 배 레버리지 인버스 상품인 에스큐큐큐도 있지만 이런 상품은 소개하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숏을 걸어서 수익을 장기적으로 내실 수준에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런 유튜브 채널들을 어차피 안 보실 것 같기 때문입니다. 제가 나스닥 백 지수를 레버리지 없이 추종하는 큐큐큐와 두 배 레버리지가 걸려있는 큐엘디 그리고 세 배 레버리지가 걸려있는 TQQQ 세 종목에 대한 수익률을 한번 살펴볼 건데 어느 시점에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은 매우 큰 차이를 보여줍니다. 우선 이천십 년에 티큐큐큐가 상장을 했으므로 그 당시부터 현재까지의 장기 수익률 곡선을 보면 티큐큐큐가 수익률은 높습니다. 제가 상당히 다양한 기간으로 시뮬레이션 해봤는데 제가 내린 결론은 멘탈이 정말 강한 사람이면, 그리고 만기가 없는 돈, 즉 당장 수년 내에 필요 없는 순수한 여유자금으로 투자를 하는 사람이라면 티큐큐큐가 괜찮은 선택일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다만 좀 극단적인 예를 좀 들면 지금 이 수익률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까지의 수익률입니다. 물론 너무 극단적인 예입니다.
적절하지 않은 예일 수도 있습니다만, 제가 작년 삼월 폭락장에 나름 제가 멘탈이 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다지 위험하지 않은 종목들에 투자가 들어있는 것 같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루 사이에 천만 원이 넘는 금액이 며칠 동안 계속 증발하는 걸 보면 정신이 좀 흔들리기도 했었는데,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 상승장에서는 TQQQ가 갑이지만 하락장에서는 그냥 엄청나게 하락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삼 개월 동안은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삼월 폭락장에서만 보면 TQQQ는 오십칠 점 이칠 불에서 십칠 점 칠오 불까지 거의 칠십 퍼센트 주가가 하락했었습니다. 칠십 퍼센트의 손실이 좀 극단적인 사례이긴 합니다. 작년 삼월 같은 하락장은 사실 일반적이지 않기 때문인데, 말씀드리려는 요지는 TQQQ 같은 종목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은 어느 정도 조정장에서 쉽게 빠질 수 있는 종목이라는 것입니다. 어쨌거나 장기적으로 주가는 우상향한다는 믿음만 있으면, 그리고 엄청난 등락의 변동성을 멘탈로 버틸 수 있는 맷집만 있다면, 그리고 장기적으로 홀드할 수 있는 정신력만 있다면 TQQQ는 제 개인적인 견해에는 괜찮은 상품으로 보입니다. 제가 과거에 트레이딩에 미쳤었을 때 열 배 레버리지는 기본이었고 오십 배 이상의 레버리지까지 트레이딩을 해보고 몇 분 만에 반대매매 나오고 하는 걸 겪은 적이 몇 년이라는 기간 동안 있고 나서 그 다음부터 레버리지 상품은 아예 생각도 안 하는데, 그런 이유로 TQQQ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안 좋은 점을 찾아보려고 했는데, 장기적으로 홀드할 정신력만 있다면 TQQQ는 그렇게 나쁜 선택이 아니겠구나 하는 결론을 맺게 되었습니다. 레버리지 종목에 대해 한 가지 또 말씀드릴 사항은, 여기서 보시면 가령 작년 상반기에 수익률 곡선을 보여드리는 건데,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투자를 시작해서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까지의 수익률 곡선을 보여드립니다. 이 구간은 큰 하락과 다시 큰 상승을 통한 회복을 보여주기 때문에 레버리지 상품의 성격을 잘 보여준다고 할 수 있는데, 보시면 TQQQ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유월이 되어서야 원금을 회복하고, QQQ 같은 경우엔 이천이십 년 사월에 원금을 회복하고, 큐엘디 같은 경우엔 이천이십 년 오월에 원금을 회복합니다. 즉 레버리지가 높게 걸려있을수록 원금 회복 속도가 느리다는 것입니다. 이 원리는 시뮬레이션으로 증명을 해볼 수 있는데 뭐 거기까지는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TQQQ 같은 레버리지 상품은 나스닥 백 지수에 편입되어 있는 비금융 대형주들이 앞으로 시장에서 장기적으로 초우상향 한다는 믿음이 있고, 그리고 이천 년대 아이티 버블 붕괴 같은 일은 역사적으로 반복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두 가지 믿음만 충족된다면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큐큐큐보다 더 좋은 투자 수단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만약 이천 년대와 같은 아이티 버블은 좀 오버이지만 TQQQ는 세 배 레버리지 상품이니 만약 나스닥 백 지수가 삼십삼 퍼센트 이상 떨어지는 일이 발생하면 어떨지도 생각해봐야 합니다. 나스닥 백 지수를 보면 지금까지 삼십삼 퍼센트 이상 떨어진 적이 이천 년도 아이티 버블 붕괴 때 한 번 있었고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도 사십 퍼센트 가까이 나스닥 백 지수가 떨어진 적은 있습니다. 나스닥 백 지수에 편입된 기업들이 초대형 블루칩으로 강력한 실적이 뒷받침되어 나스닥 백 지수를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급락이 나오긴 힘들겠지만, 만약 QQQ 주가 기준으로 현재 삼백삼십일 달러가 이백이십 달러 밑으로 내려가면 삼십삼 퍼센트 이상의 폭락인데, 만약 이백이십 달러 밑으로 내려가는 폭락장이 발생한다면 TQQQ 같은 종목은 그냥 사망 선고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레버리지 세 배라고 해서 value가 제로가 되진 않고 가지고 있던 파생 상품들에 대해 마진콜을 얻어맞아서 편입된 종목들을 다 팔아야 해서 거의 제로에 가까운 잔존 가치만 남을 겁니다. 정확히 어떤 일이 발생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만약에 이천 년도나 이천팔 년도급의 폭락을 맞이한다면 TQQQ에 얼마가 투자되어 있든 그냥 끝나는 겁니다. TQQQ는 이천십 년에 상장되었으므로 이천 년도나 이천팔 년도의 금융위기는 아직 겪지 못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다행히도 아직까지 정말 끝내주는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설마 나스닥 백 지수가 이천 년도나 이천팔 년도 수준으로 폭락할 일이 올까 싶기도 하지만, 코로나 전인 이천십구 년에만 해도 나스닥 백 지수가 이백이 안 된 걸 감안하면, 그리고 빅테크 기업들의 주가 상승이 아무리 좋은 실적이 바탕이 되었다고 해도 지난 일 년 안 되는 기간 동안 정말 심하게 오른 나스닥 백 지수의 상황을 감안한다면 최악의 경우도 가능성은 낮지만 열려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만약에 정말 나스닥 백 지수가 삼십삼 퍼센트 이상 떨어지는 하락장이 온다면 TQQQ 종목의 장기 분할 매수를 했던, 저가에 매수를 했던, 얼마를 투자했던지 간에 이 종목은 말 그대로 사망할 수도 있는 종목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렇습니다. TQQQ를 매달 분할 매수로 적립으로 장기로 투자를 하는 것도 나쁘진 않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폭락장에서 TQQQ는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이상 또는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상의 손실을 보고 회복 불가능한 상황이 올 수도 있으나 그 확률은 적긴 하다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최적의 아이디어는 이렇습니다. 물론 너무 뻔한 말들이고 이를 실천에 옮기는 것이 어렵겠습니다만, 꽤 큰 하락장이 온 후에는 기술적 반등이든 펀더멘털의 반등이든 간에 반등장이 오는데, 반등장에서 기술적인 트레이딩, 즉 택티컬 트레이딩 차원에서 TQQQ를 저가 매수해서 크게 수익을 보고 익절하기 좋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매달 분할 매수해서 초장기로 투자하고자 하는 경우엔 TQQQ는 포트폴리오에서 너무 많이 가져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TQQQ는 일종의 초고위험 포트로 가져가되 QQQ 같은 종목에 훨씬 큰 비중을 두고 투자하는 것이 위험 관리 차원에서는 맞겠습니다. TQQQ가 큐큐큐보다 높은 수익률을 가져다 줄 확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고 십 퍼센트 정도의 확률로 만약에 TQQQ가 사망 선고 내릴 정도의 대폭락이 온다면 확률상 티큐큐큐에 투자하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전재산을 걸지는 말라는 것입니다. 물론 제 개인 의견이지 정답은 아니고 너무 뻔한 얘기겠지만 실천에 옮기기에는 저 역시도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티큐큐큐는 개인적으로 지금 같은 초강세장에서는 섣불리 투자하기 바람직한 종목 같지는 않습니다. 현재 시장이 버블이든 버블이 아니든 간에 어쨌거나 기업의 실적 대비 높은 valuation이 형성되어 있는 건 팩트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정도로 이번 영상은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레버리지 상품은 어떻게 보면 좋은 상품이고 다만 위험도 있는 상품입니다. 하지만 위험만 잘 관리한다면 나름 수익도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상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제가 부자는 아니지만 단기 고수익이 절박한 사람 역시 아니라서 레버리지 상품을 잘 투자하진 않지만 티큐큐큐는 잘만 활용하면 이 역시도 나쁘지 않은 종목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